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말씀은 열왕기상 15장 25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5장 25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29절, 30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왕이 될 때에 여로보암의 온 집을 쳐서 생명이 있는 자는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멸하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실로 사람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으니 이는 여로보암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죄로 말미암음이며 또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엽게 한 일 때문이었더라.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주제는 용두사미입니다. 본문 열왕기상 15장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번갈아 가면서 등장하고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이 북이스라엘에 대해서 저는 마음이 좀 더 쓰입니다. 왜냐하면 어떤 불합리에 항거하여 호기롭게 나와서 나라를 형성한 신진 세력으로 북이스라엘을 우리가 본다면 그 나라가 좀 잘 됐으면 좋겠다는 기대를 하게 되지 않나요? 근데 역사 속에서 진행되는 상황은 저의 기대와 같지 않았습니다. 열정을 가지고 용기를 내어 제도권에서 뛰어나온 북이스라엘이 여로보암과 10개의 지파가 결국에는 곧바로 타락합니다. 우선은 여로보암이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앞장서서 우상을 섬겼고 퇴폐적인 신앙을 가르쳤습니다. 이어지는 왕들도 마찬가지인데요. 우선 아들 나답이 왕이 됩니다. 25절과 26절입니다. 유다의 아사왕 둘째 해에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되 그의 아버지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한지라. 여로보암이 실패, 또 나답 실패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쿠데타가 일어납니다. 나답 왕 2년째에 바아사가 왕을 죽이고 왕위를 찬탈합니다. 사실 북이스라엘 56년 동안 7명의 왕이 권좌에 오르는데요. 모두들 끔찍한 최후를 맞이합니다. 그리고 왜 이런 끔찍한 결말이 불가피하게 일어났는지를 설명해 주는 구절이 여러 번 등장합니다. 무슨 구절이냐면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과 같이라는 구절입니다. 이는 우연히 발생한 사건이 아니었고 억울한 사건도 아니었습니다. 이는 필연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너를 나의 백성, 너의 왕위를 자자손손 이르게 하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언약, 이 약속을 모든 왕들이 무시했기 때문입니다.
이 왕국은 정치적으로, 영적으로 모든 면에서 끝없이 추락합니다. 물론 이 왕국을 향해 하나님은 끊임없이 선지자들을 보내셨고 우리가 가장 강력하다고 생각하는 엘리야와 엘리사, 다니엘, 에스겔들이 이쪽 북이스라엘로 보내어졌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을 듯합니다. 본문 25절에서는요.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등장하면서 여로보암 가문의 최후 결말을 보여줍니다. 29절입니다. 왕이 될 때 여로보암의 온 집을 쳐서 생명 있는 자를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멸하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실로 사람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으니. 여로보암 온 집안이 멸문을 당합니다. 비참한 최후를 맞이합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예견된 사건이었습니다. 이유는 다시 한번 체크하면 이렇습니다. 30절입니다. 이는 여로보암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죄로 말미암음이며 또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엽게 한 일 때문이었더라. 아멘. 여호와를 배신함, 언약대로라면 여로보암이든 나답이든 바아사든 어떤 왕이든 하나님께로 돌이키기만 하면 주의 은총을 입을 것이 분명한데 무엇에 눈이 어두워졌는지 단 한 명의 왕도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았다는 것은 충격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는 무엇을 기억하고 행동해야 할까요? 용두사미입니다. 인간적인 감정으로는 무엇이든지 호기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불의에 항거할 수 있고 불합리함에 대해서 반대할 수 있고 또 거기서 뜻을 모은 동지들과 함께 새로운 일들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뜻이 맞는 사람들과 좋은 일을 시작할 수도 있고요. 또 세상에 의미 있는 일을 해보자고 결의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 시작과 달리 과정과 결과가 좋지 않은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왜 그럴까요? 네, 맞습니다. 인간의 욕심이 자리 잡았기 때문입니다. 사실 정확하게는 하나님 없는 인생에 죄악이 작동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드러나고 싶고 칭찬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고 더 가지고 싶어하고 더 커지고 싶어하고 더 강해지고 싶은 것은 사람의 심리일 수 있습니다. 어떤 선교단체는 3명의 대표가 결연해서 시작을 했다가 한 사람이 욕심을 부리자 두 사람이 떠났습니다. 그리고는 성경이라는 바름의 기준을 따르던 단체가 약간 이상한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또 어떤 회사는 정말 마음이 맞는 친구들과 함께 시작을 했다가 불합리한 조작에 의해 관계가 깨졌습니다. 또 어떤 교회는 사역의 강점을 보고 함께 팀 사역을 시작을 했다가 한 사람이 드러나고 싶고 인정받고 싶어하고 더 가지려고 하면서 균형이 깨어졌고 괴로운 교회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해법은 무엇일까요? 네, 하나님, 성경이 중심이 된 청지기 의식입니다. 내가 주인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주인이 아니니까 대충 하자는 말이 아니라 나는 주인께 충성된 청지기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열심히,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사역을 담당하며 진정 주님이 드러나셔야 하고 주님이 주인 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게 하나님께 충성입니다. 오늘 구약에서 말하고 있는 율례와 법도를 따르는 일이 될 것입니다. 주의 마음과 생각과 성품을 다해 주님을 마음과 생각과 성품을 다해 주님을 섬기는 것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충성을 기억하며 하나님 아닌 나를 앞세우다가 용두사미가 되지 않는 신실한 공동체와 신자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